우선 감사 인사부터 드릴게요. 적립식 투자자격증을 가입을 해주신 저희 투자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시는 후원금 그 이상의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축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멤버십 가족 적립식 투자 가족분이신 적립조아요님, 쿵이님 수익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어, 실제로 이번에 테슬라 본주와 tsla 이렇게 매매하시면서 백삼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 수익을 보게 되신 것 같고요. 어, 금액으로 환산하면 한 팔천만 원 정도 수익을 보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수익 실현까지도 한 백사십 퍼센트 정도 진행이 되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쿵이님께서도 수익 실현 사십삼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이렇게 감사한 실현 손익을 매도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저희 적립식 투자 가족분들께서도 인증해주시면 영상 앞부분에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어, 멤버십 가입은 자유 가입입니다. 그러나 주시는 후원금이 정말 아깝지 않도록 해외 속보 전달, 공동체 형성, 진정성, 가치성 부여, 그리고 마피디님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라이브 방송까지도 본장에서 대응하실 수 있게끔 전달드리고 있으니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좌 상황 보시면 장기, 중기 계좌 지금 현재 저는 두 개 정도 계좌가 남은 상황이고요. 정말 감사하게도 테슬라의 이 사백 달러 돌파가 있었기 때문에 상승세가 추가적으로 일어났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기 계좌, 중기 계좌 지금 평가 금액 둘 다 일억 천만 원을 넘은 상황입니다. 정말 운이 좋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전체적인 비중 상황 보시면 현재 주식이 칠십 퍼센트, 현금이 삼십 퍼센트로 칠 대 삼의 비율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이억 이천, 현금이 구천오백만 원, 총 삼억 이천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전체 포트폴리오 비중 보시면 테슬라가 오십팔 퍼센트로 저번에 비중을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반등세가 있기 때문에 다시 오십팔 퍼센트 비중이 올라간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기술주 강세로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다. 그 중에서 주도의 흐름이 테슬라가 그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시장 분위기 보시면 십 년물 채권금리 사 점 이 퍼센트, 원달러 환율 천사백삼십이 원, 달러가 계속 오르네요. 빅스 지수 십사 점 일구로 조금 상승해 주었습니다. 시장 전반적으로 삼 대 지수가 하락 마감하게 주었습니다. 하락을 이끌었던 전체적인 분위기가 반도체 흐름이 좋지 않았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 그 중에서 엔비디아의 이러한 하락 주도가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반면에 기술주 중에서 테슬라가 삼 대 지수가 떨어지려는 부분을 조금은 받치는 모습들, 기술주 쪽에서 주도의 흐름을 지금 보여줄 수 있었고, 구글도 긍정적인 소식과 함께 상승세가 있었다. 그러나 전반적인 분위기는 중간 지점 사십팔 점으로 더욱 줄어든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자칫하면은 공포나 극도 공포 구간 들어올 것 같은데요. 경제지표 상황에 따라서 차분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수요일 날, 네, 오늘이죠. 씨피아이 발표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 투자자 분들께서는 조금은 지금 매수하긴 부담스럽다, 좀 눈치 보는 분위기다라는 이런 뉘앙스를 좀 저는 느꼈던 것 같고요. 씨피아이 발표 이후에 투자자들의 해석이 정말 중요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빅테크 PER 모니터링 한번 보시면 테슬라의 PER가 현재 꾸준하게 증가를 해주고 있고 엔비디아 PER가 반면에 감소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라는 건 투자자들의 기대감 반영이 테슬라 쪽으로 관심도와 기대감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걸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씨엠이 금리 인하 확률 보시면 이십오 피피 이내 확률이 더욱더 증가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회색이 십이월 달 십팔 일 날 금리 인하 한다라는 이 확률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동결과 인하의 확률이 이 계류율이 더욱더 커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십니다. 그러나 오늘 씨피아이 발표 상황에 따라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시가총액 순위 보시면은 테슬라 시가총액이 더욱더 조금씩 증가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메타와 지금 얼마 조금 차이가 안 나는 모습인데 과연 이번 달이나 내년에 시가총액 순위가 크게 변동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고요. 테슬라 소식 한번 보시겠습니다. 테슬라, 비엠더블유가 테슬라 에프에스디 십삼 점 이 버전 이번에 새로 나온 버전에 대해서 매우 인상적이다라는 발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비엠더블유가 에프에스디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할 것인가 라는 가능성도 보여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지엠의 크루즈가 조금 자율주행 로보택시에 대해서 사업을 좀 축소한다라는 뉘앙스가 나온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지금 지엠 테슬라의 자율주행에 대한 종단간 접근 방식이 올바른 전략이다라고 에프에스디를 어느 정도 인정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지엠도 에프에스디에 대한 라이센스를 받을 가능성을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자율주행의 산업에 테슬라가 우선순위를 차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초격차의 모습을 조금씩 벌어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기술력이 주가에 반영이 되고 기관들의 목표 주가 상향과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도가 높아진다라고 하면은 어, 최고점 사백십사 달러가 지금 엠디디 전고점 대비 한 삼 퍼센트 남은 상황인데요. 어, 조금만 잘하면 돌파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리고 이십오 년도에 자율주행 로보택시가 될 확률이 오십팔 퍼센트로 높은 수치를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이 자료는요, 아크인베스트사에서 자율주행에 대한 리서치 보고서를 메일로 통해서 받은 자료고요. 캐시우드는 이십오 년도에 오십팔 퍼센트 정도 로보택시가 거의 상용화될 것이다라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비엠더블유나 지엠이나 웨이모나 자율주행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기업들의 분위기가 좀 급한 모습이다. 아니, 우린 이 정도 준비를 했는데 테슬라가 이 정도 더 좋았다고? 그러면은 우리가 돈 투자해서 손해보는 것보다 만들어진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 차량에 그대로 입히기만 하면은 더 좀 수월할 것 같은데 느낌으로 바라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전반적인 기관들의 목표치 가격이 이백이십오 달러에서 삼백육십오 달러로 상향 조정, 우리는 로보택시에 대해 점점 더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발언, 그리고 모건스탠리에서 아담 스마스가 테슬라의 목표 가격 삼백십 달러에서 사백 달러로 상향 조정, 매수 등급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통해서 기관 투자자들의 맥, 목표 주가 상향과 매수 등급이 나오게 되면서 분위기가 주도의 흐름이 많이 뒤바뀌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타샤카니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테슬라 에프에스디 십삼 점 이 버전은요, 이십오 년도 로보택시 출시를 위한 중요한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년도 테슬라 이천 달러 간다라는 목표 주가 상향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십오 년도부터 로보택시가 상용화가 되고 이십, 오십팔 퍼센트 확률로 이십칠 년도에 이천 달러고 하면은 여러분 좀 얼마 안 남았네요. 좀 있으면 이십오 년도, 육 년도, 칠 년도 하면 이 년, 삼 년 안엔 적어도 이 전고점 사백십사 달러를 돌파할 수 있는 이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소리고, 이십오 년도 정도 되면은 오백 달러 정도 갈 가능성도 보여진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인 흐름으로 한번 보자라고 하면은 오늘 수요일 날 발표되는 경제지표 상황이 중요할 수 있다. 지금 시장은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좀 부정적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올라간다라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축소가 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입니다. 그렇다라는 건 씨피아이가 예상치대로 보합으로 나오거나 아니면 살짝 둔화되는 게 시장이 좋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다. 예상치 상회했다. 뭐 이 점 팔, 이 점 구, 삼 나왔다라고 하면은 시장에 대단히 부정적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다. 그러한 이유는 금리 인하의 가능성이 줄어들고 동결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투자자들이 좀 염려하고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발표 이후에 투자자들의 해석이 중요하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 엔비디아가 힘이 없는 모습입니다. 중국 반독점법 조사에 대해서 삼 퍼센트 하락하고 어제 본장에서 좀 하락이 있었죠. 목요일날 브로드컴 실적 발표가 나옵니다. 과연 우리 컴컴 형제들, 지금 슈마컴도 상승하려다가 조금 흔들리는 모습이고 이 브로드컴이 또 잘해줘야 될 것 같은데 실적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반도체 전반적인 흐름이 또 뒤바뀔 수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이 이티에프 흐름 한번 보시면 이십사 년도에 꾸준하게 이티에프 쪽으로 돈이 몰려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특히나 저희 서학개미 투자자분들께서도 보시더라도 테슬라 관련주, 트럼프 관련주로 팔란티어, 테슬라, 뭐 디제이티 이런 식으로 조금씩 매수를 하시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셨습니다. 이게 사람 마음이 비슷한 것 같아요. 미국 투자자분들께서도 이티에프 쪽으로도 매매가 많이 들어가고 있다는 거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상황이 어떻게 보면은 꾸준하게 시장에 유동성이 들어오고 있다. 하지만 반면에 조금 거품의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는 있다. 빠지면은 크게 빠질 가능성도 있을 것 같지만 계속 이러한 매수세와 투자들의 관심도와 이 돈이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사지 못한, 그리고 조금 전략 매도한 투자들의 포모도 곁들여 오면서 상승세가 추가적으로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차트 간단히 보시면 비트코인이 현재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인데요. 어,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단기간 상승세가 있었기 때문에 건강한 조정이 좀 쉬어가는 분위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큐큐큐 보시면 큐큐큐가 오일선 아래로 좀 하락을 해준 모습인 것 같고요. 여기 오백이십 달러 정도는 좀 지지를 받아줘야 될 것 같은데 이 매물이 이탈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갭을 채우고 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오백십육 달러, 네, 여기 지지를 받아줘야 된다. 이번 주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스파이도 동일한 흐름인 것 같습니다. 스파이는 지금 이틀 연속 오일 이평선 아래로 두 번 내려왔기 때문에, 그리고 갭 상승이 났던 이 부분도 좀 채웠기 때문에 조금은 둔화되는 분위기다. 그래서 지켜줘야 되는 자리 육백삼 달러 이 정도는 좀 지켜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바라보고 있고요. 그 당락은 오늘 씨피아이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디아이에이, 디아이에이는 지금 이십일선 근처에 다 와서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어, 미리 디아이에이가 이렇게 음봉이 계속 나왔죠. 몇 개 나왔죠? 하나, 둘, 셋, 네 개. 사 거래일 연속 오일 이평선 아래로 떨어진 모습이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 좀 좋지 못하다. 어느 정도 이 자금이 다우에서 빠져나가고 있고 여기가 지지를 받았던 부분이 다시 저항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생겼기 때문에 반등하더라도 사백사십육 달러 여기를 어떤 식으로 저항 매물을 돌파할 수 있을지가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이번 주는 이십일선을 지켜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발 이십일선 사백사십삼 달러 지지받고 반등하는 형식으로 여기서 저항 매물 살짝 저항받고 다시 사백사십육에서 지지받고 이러한 반등의 형태로 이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상승 추세 안에서 어느 정도 조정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반도체 보이시죠? 에스오엑스엑스. 아, 반도체가 좋지 못한 것 같아요. 음봉이 길게 나오고 거래량까지 동반이 되면서 지금 오일선, 이십일선 아래로 쭉 내려온 모습이죠. 여기가 계속 소화하기가 좀 많이 매물이 부담스럽다라고 이번 주 내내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 지금 육십일선에서 크게 저항을 받고 쭉 하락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백십이 달러, 그 전에 장대음봉 중간선을 지켜주는 모습이었지만 이번 주에 이백십일 달러 여기 위에 정도는 지켜줘야 된다. 어느 정도 하락하고 횡보하고 있는 건 좀 이해를 하겠지만 이백십이, 이백십일 달러 정도는 꼭 지켜줘야만 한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반도체는 어, 당분간은 조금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봉이 그렇게 힘이 없었던 이유가 주봉상 보시면 이번 주에 계속 주봉을 보여드리죠. 이렇게 헤드앤숄더 모양으로 계속 조금 일어나면 안 되지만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상단에서 계속 저항을 받고 이십일선에서도 저항을 받고 오일선 아래로 내려온 모습입니다. 그리고 육십일선에 살짝 걸친 모습이에요. 장대 음봉의 중간선 이백이십 달러를 돌파하지 못하고 저항을 받고 내려온 모습, 육십일선에 걸친 모습인데 이번 주에 장대 음봉의 밑선 이백십일 달러 이 부분을 지켜줘야 된다. 여기는 사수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여기를 사수하는 큰 역할이 엔비디아도 있겠지만 목요일날 브로드컴 실적 발표 상황이 더욱더 중요해졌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테슬라 보시죠. 테슬라가 어제 사백 달러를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와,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다행히 삼백팔십구, 삼백구십 달러 부근에서 여기 지지를 받아주었고 거래량까지 거의 구천칠백만 주, 일억 주 가까이 나왔기 때문에 테슬라는 가려는 의지와 매수의 관심도는 죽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오일선을 깨지 않고 이러한 음봉을 다 먹어버리면서 거래량과 함께 양봉이 나왔고 사백 달러, 사백사 달러를 돌파했다는 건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봉상 보시면 그 전에 최고점이었던 장대양봉 삼선을 그었는데 사백칠 달러 부근에서 좀 저항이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사백구 달러에서 좀 차익 매물이 나왔던 것 같고, 그래도 다행스러운 거는 그 중간선 삼백구십사 달러 위에 안착을 하고 매수의 의지와 사백 달러는 가려는 시도가 보여졌기 때문에 현재는 나쁘지 않다. 그리고 위에는 많이 매물이 없기 때문에 이번 주나 다음 주에 사백칠 달러, 사백십사 달러까지 부근이 온다라 하면은 어, 추가적인 랠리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월봉도 보시면 동일한 흐름인 것 같고요. 어, 월봉에 여기 사백이 달러를 돌파해주고 사백사 달러에 현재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오늘 본장의 흐름이 더욱더 중요해졌고, 월봉이 양봉이 두 개 나오게 되면서 그 전에 고점까지도 돌파해주었다. 앞으로 월봉상 이번 달 십이월 달 과연 사백십사 달러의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을지, 여기가 지금, 어, 전고점이 삼 퍼센트 정도 남은 상황입니다. 이 삼 퍼센트 비엠더블유, 지엠, 어, 에프에스디 라이센스 좋다, 어, 우리가 먼저 할 거다 라는 이 발언이라든지 목표 주가 상향 추가적인 나왔다, 아니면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더욱더 들어왔다, 포문을 더 느끼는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더 있었다 라고 하면은 이번 달에는 긍정적으로 전고점 돌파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보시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좀 빠지는 모습인 것 같아요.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지금 아래로 내려오고 있고요. 삼백, 백, 백삼십육을 이탈하게 되면서 육십일선에 살짝 거친 모습입니다. 당분간은 백삼십육 달러에서 백사십일 달러의 행보의 장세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여기가 정말로 백삼십육, 백삼십오를 지켜줘야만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쉽게 말하면 육십일선을 이번 주에 지켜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육십일선이 이탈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백삼십일 달러까지도 현재 저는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위, 아래 매물이 많이 없어서, 어, 백삼십육은 꼭 지켜줘야만 다음에 브로드컴 실적 상향과 함께 반등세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좀 찝찝한 게 현재 오일선이 이십일선 아래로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 조금 찝찝하다. 그리고 주봉상 보시더라도 추세가 이탈하고 상승하려고 하는데 맞고 떨어지는 이 분위기가, 그리고 오일선 아래로 내려왔고 지지를 꼭 받아야 되는 백삼십사 라인에서 현재 좀 지지를 받을랑 말랑 하는 모습이 조금 속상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엔비디아 이 주도의 힘이 테슬라로 가는 느낌이 조금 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돈들이 테슬라로 가고 있는 게 아닌가. 근데 또 어떤 일각에서는, 어, 현재 지금 엔비디아는 매력적인 가격대다, 그래서 테슬라를 좀 매도하고 엔비디아를 살까라는 이러한 시각도 조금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렇다라는 건, 음, 다음에 주도의 흐름이 어떻게 움직일 수 있을 것인지, 그래도 엔비디아의 이 대장의 흐름은 아직 죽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반도체 대량 거래 보이시죠? 와우, 일 배수가 오랜만에 많이 매수세, 삼 배수는 좀 많이 매도세, 엔비디아가 오랜만에 많이 매수세입니다. 러셀 공매도 보시죠? 사십사 점 오육, 전일 대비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디아이에이 공매도 오십팔 점 칠칠, 전일 대비 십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스파이 공매도 오십 점 사공, 전일 대비 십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큐큐큐 공매도 육십일 점 삼오, 전일 대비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스오엑스엑스 공매도 사십일 점 오구, 전일 대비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엔비디아 공매도 사십오 점 칠칠, 전일 대비 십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테슬라 대량 거래 보시면 정말 오랜만에 많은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공매도 추이는 오십삼 점 삼팔, 전일 대비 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우리 언니, 네, 언니는 어떤 매수 매도 없었고요. 다행스럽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내부자 거래도 매도가 없었어요. 그래서 계속 관망세고요. 보유물량 육십구만 주, 섞임이 순매수 결제 일 등 팔란티어, 이 등 삼 등, 네, 이렇고요. 어제는 조금 씨피아이 발표하기 전에 개인 투자자들의 관망세, 눈치 보기가 있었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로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인베스팅닷컴 프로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처음 피씨 화면으로 오시면 왼쪽 메뉴란 관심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설정한 관심 종목은 공정가치와 애널리스트 목표가, 총평가 등 한눈에 알기 쉽게 정리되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엔비디아를 선택하겠습니다. 엔비디아 개요 메뉴란 들어가시면 재무건전성, 동종업계 벤치마크, 실적 발표 에이아이 코멘트, 적정가치, 애널리스트 목표치, 투자 모델 등 유튜브 영상으로 추가적으로 찾아보거나 해외 사이트를 확인할 필요 없이 에이아이가 수집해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눈에 파악이 가능합니다. 엔비디아가 속해 있는 동종업계 종목의 상태를 한눈에 파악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공정가치 레이블을 통해서 현재 상태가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확인도 가능합니다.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의 가장 큰 장점은요, 에이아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각적인 데이터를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엔비디아와 동종업계 종목의 시가총액 크기와 주가 수익 비율, 매출 성장률을 그래프를 통해 파악 가능합니다. 내가 새롭게 준비하고 매수하려는 종목의 배경 지식과 전체적인 데이터를 알아가기 쉽게 되어 있어서 프로젝트 준비할 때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시간을 최대한 절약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 메뉴란에서는 최근에 주목을 받았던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비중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투자의 대가들 포트폴리오 비중도 쉽게 확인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로 최근에 현금 비중을 최대로 늘렸습니다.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현재 시장을 조금 고평가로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이 내용도 인베스팅에서 제공하고 있는 에스이씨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워렌 버핏의 구체적인 포트 내용 보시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디피지, 도미노 피자 매수 후에 현재 보유 비중은 영 점 이 퍼센트 보유 중이고요. 가장 많이 매도한 종목은 에이에이피엘, 애플 매도 후 현재 남은 비중은 이십육 점 이 퍼센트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순으로 보시면 에이에이피엘, 에이엑스피, 비에이씨 이렇게 세 가지 순입니다.
개별 종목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투자 대가들의 포트폴리오 매매 상황까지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시간이 없을 때 전체적인 숲을 보는데 많은 도움 받았던 것 같습니다. 모바일 앱을 통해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아래 중간 메뉴에 아이디어 오시면 주목할 주식 등 다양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선 저는 테슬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면 아래로 내려오시면 Pro Tips 클릭해서 보시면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 코멘트를 발견하게 됩니다. 황소, 불 모양은 상승 관점, 곰, 비어 모양은 하락 관점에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황소가 많을수록 주가에 긍정적인 요소가 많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처럼 문장 형식으로 종목 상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인 프로 모델 보시면 실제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 상향과 프로픽에서 인공지능 데이터를 기반한 목표치를 나타낸 모습입니다. 일반인들이 찾아보고 이해하기 어려운 재무 건전성도 이러한 다섯 가지 관점에서 시각화되어 한눈에 돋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종목 상태도 그래프 시각 자료를 통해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 상태의 분위기를 수치를 잘 표현한 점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복잡한 표와 데이터로 나타난 내용을 일반인이 보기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인베스팅닷컴 프로는요, 이러한 도식화를 통해 일반인도 쉽게 해석 가능할 수 있게끔 표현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피씨와 모바일 앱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매매를 시작하기에 앞서 준비해야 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종목의 기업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 이 종목의 안에 내용물은 어떤 게 있을까? 확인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종목에 대한 배경 지식 수집은요, 기본적인 기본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기술적 분석 등 사전 작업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 중에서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부분에 배경 지식을 쌓는데 시간을 절약을 해주는 것 같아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에 링크 클릭 후 인베스팅닷컴에서 유료로 제공하는 데이터를 활용하셔서 배경 지식을 쌓는 시간을 최대한 절약하셨으면 좋겠습니다.